오지는 칼춤, 지리는 meditation, 쏴버리는 속도감. 이 모든 것을 갖춘 완벽한 남자, 그 이름은 마스터이. 뭘 봐 이 새끼야. 그렇습니다. 오늘은 팍플레이 따라잡기입니다. 굉장히 싸발적이군요. 우리 파랑 요정을 먹으러 가줍니다.
와우.
젠장, 협곡 일장이 와드를 박아버렸네요. 신속히 꺼져줍니다. 는 개뿔 오지는 자신감으로 블루를 먹어줍니다. 한번 우리 팀 상태를 살펴보도록 하죠. 이런 미친 적팀 top 플랫폼이 백정의 파란 요정을 탐해버렸군요. 요정 차이. 버섯 농사꾼, 마포구 표창쟁이, 저격수, 이 새끼 왜 서폿이야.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 마스터이. 오늘은 어떤 미친 일이 일어날지 기대가 되지 않는군요. 말하기 무섭게 마포구 표창쟁이의 레이더에 적 정글이 걸려버렸습니다. 그대로 삭제, 환상적인 처형, 따봉 차이. 간장게장을 섭취하던 그때 top에서 싸움이 일어납니다. 하지만 어림없지 바로 가버렸. 아아아앙. 협곡 일장은 제거했지만 아직 그림자 수집가가 남아있습니다. 어쩔 수 없이 티모는 버려야겠군요. 이런 미친 티모의 환상적인 실명으로 그림자 수집가를 제거했습니다. 그러니까 앞을 잘 봤어야지. 눈깔 차이. 역시 상체가 싸우면 우리 bottom도 빠질 수 없죠. 하지만 카타리나 서폿인데 어떻게 이긴단 말입니까? 이런 미친 빨간 대가리. 아주 그냥 싸대기를 오지게 때려버리네요. 싸대기 차이. 모든 라인이 이기면 뭐다. 바로 간장게장 섭취. 그때 우리 빨간 대가리와 저격수가 위험에 처했습니다.
시작하겠소.
역시 마스터이 엄청난 장면을 만들어냅니다. 그 누구도 반박할 수 없는 정글 차이. 이미 역전할 수 없는 킬스코어. 적팀 죽는 모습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죠. 그렇게 적팀의 서렌으로 게임은 끝나게 됩니다. 완벽한 정글 차이. 오늘은 팍플레이 따라잡기를 해보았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재미있게 봐주세요.